자, describe. 이것은 디이와 scribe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자, 먼저 <clears throat> 이 describe가 무슨 뜻인지, 왜 이것이 묘사하다 뭐 이런 뜻이 되는지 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알파벳의 의미, 이것을 한번 remind하고 시작하겠습니다.
C는 결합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결합만 한다면 우주는 거대한 하나의 덩어리가 되어 곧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결합한 것은 반드시 분리되어야 됩니다. 분리된 것들은 다시 결합의 재료가 됩니다. 나무에서 잎이 떨어지는 것이 분리입니다. 어미가 새끼를 낳는 것이 분리입니다. 바위가 쪼개지고 쪼개져서 흙이 되는 것이 분리입니다. C는 결합, 융합이고 D는 분리입니다. 거대한 바위가 존재한다고 말할 때 그 말의 의미는 이 바위가 시간과 공간 속을 스스로 계속해서 달려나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존재한다는 것은 곧 계속되는 것입니다. 존재와 계속이라는 개념은 동일한 것입니다. E는 무엇이 자동적으로 계속된다는 의미입니다. S는 동일성의 연장입니다. 강물은 물의 덩어리가 길게 연장된 겁니다. 직육면체의 거대한 바위 덩어리도 바위의 연장이고 실도 같은 물질의 연장입니다. 같은 물질의 연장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같음입니다. 둘째는 흐름입니다. S는 동질성을 가진 것의 흐름입니다. 이것은 동일함일 수도 있고 흐름일 수도 있습니다. A는 에너지이고 B는 물질인데 이 둘만 있어서는 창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장 작은 원소인 수소 원자가 서로 결합하고 또 결합을 해야 새로운 원소들이 탄생하고 이들이 서로 또 결합을 해야 생명이 출현하고 만물이 태어납니다. 창조는 이런 원소들의 결합의 결과물입니다. 무엇과 무엇이 결합을 해서 전혀 다른 물질이 되는 과정, 이것이 바로 C입니다. C는 결합입니다. 의식이 어떤 사실을 인식하는 것도 의식과 정보의 결합입니다. 이것도 C입니다. C는 결합입니다. 융합입니다.
R은 터져나옴입니다. 갑자기 나타남입니다. 별의 폭발, 행성의 출현, 예술품의 창작 이런 것들은 갑자기 시야에 나타납니다. 항구에 배가 들어올 때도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작은 점이 수평선 위에 갑자기 나타납니다. 그것이 점점 가까워지면서 거대한 배가 되어 항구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갑자기 확 터져나오듯이 나타남이 R입니다. R은 굉장히 과격한 이런 의미의 알파벳입니다. I는 스스로 제 마음대로 움직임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물은 태어나자마자 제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 나갑니다. 똑같은 길을 걷는 생명체는 이 온 우주에 하나도 없습니다. 지구상에는 칠십오억 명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칠십오억 명 모두 다 다릅니다. 디엔에이가 모두 다르고 바닷속의 물고기, 수많은 동물, 식물들도 모두 다릅니다. 이 세상에 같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스스로 움직임에 의해 발생하는 무한대 가지수의 가능성, 이것이 바로 I입니다. A는 에너지인데 이건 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뭔가를 만지고 실제로 느껴보려면 에너지의 물질화가 필요합니다. 물질은 극도로 압축된 에너지입니다. B는 만질 수 있는 물질입니다. 물질은 에너지 압축 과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압축 과정도 물질이라는 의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B는 물질이고 그 물질을 탄생시키기 위한 극도의 압축 과정입니다.
자, 디이는 이거는 분리되는 것이죠. 분리. 그래서 분리시켜서 존재하게 만들다. 그러니까 이건 분명하게 만들다. 그 확 드러나게 만들다 이런 이야기죠. 디이. 모든 디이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디이. 분리시켜서 존재하게 한다. 자, 그 다음에 scribe라고 하는 거 있습니다. scribe, S C R I B E. 자, 여기서 S와 C와 R이 있는데 이 S C R 이 세 개의 알파벳이 합쳐져서 과연 어떤 의미를 만들어내느냐, 어떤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 에스씨알이라고 하는 이 세 개의 알파벳을 조립을 이렇게 한 것이냐.
이것은 종이, 종이 위에다가 이 글을 쓰는 행위, 그거를 묘사한 겁니다. 자, 종이 위에 글을 쓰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그, 어, 연속적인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 것이, 흐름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흐름. 그 흐름이 바로 S입니다. 그 다음에 연필을 가지고 종이 위에다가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연필의 심과 종이가 이렇게 융합이 되는 거죠. 융합. 그래서 C가 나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R은 왜 나오느냐? 이렇게 C가 융합이 되면서 또 하나의 의미 있는 글자가 탄생을 하는 것이죠. 의미 있는 글자의 탄생. 이게 바로 에스씨알입니다. 에스씨알. 이렇게 지금 여기에 그림에 보면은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이 있죠. 저 글을 쓰고 있는 저 모습, 저 그 펜이 종이 위를 지나가면서 만들어내는 저 글자들, 그리고 저 그 잉크가 융합, 종이와 융합되는 것, 그 다음 연속적인 흐름, 이 세 개가 합쳐져 가지고 에스씨알은 이 글을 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글을 쓰는 것이죠. 글을 쓰. 자, 그 다음에 아이비이가 있습니다. 아이비이. I는 무한대 가능성 중에, 무한대 개수의 가능성 중에 하나가 구체화된 것이죠. 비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는 것이죠. 존재하는, 존재하다. 뭔가가 압축이 돼서 존재하는 것. 그래서 아이비이라고 하면은 무한대 개수의 가능성 중의 하나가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씨알과 아이비이 이것이 합쳐져 가지고 scribe 이라면 이것은 글을, 글이라고 하는 하나의 그 어떤 의미를 가진 이런 그, 어, 기호, 그런 것들을 종이 위에다가 적는 것. 이것이 바로 scribe입니다. Scribe. 종이 위에다가 뭘 적는 거, 이걸 scribe죠. 옛날 그 중세 시대에는 그 인쇄술이 발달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책을 그대로 카피하는 이런 scribe, 이쪽에 있는 책 내용을 또 다른 어, 책에다가 그대로 카피해서 적는 이런 직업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직업, 그 일을 하는 사람의 이름이 바로 scribe였다는 거죠. Scribe, S C R I B E, scribe. 자, 그래서 이 describe, 이 단어를 우리나라 말로 전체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종이 위에 혹은 바닥에 연속적으로 글을 써서 어, 그 글의 내용, 그 어떤 글을 써가지고, 글을 써서 존재하게 만든다. 글을 쓰는, 글을 써서 어, 분명하게 드러나게 만들, 만든다. 이런 얘기. 글로서 무엇을 표현한다. 이런 얘기죠. 이게 describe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무엇을 묘사하다 이럴 때 우리가 describe를 쓰죠. 그 묘사한다고 할 때 실제로 일어나는 행위는 우리가 그 사용하는 이런 단어들을 통해서 그것을 어, 종이에 쓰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어떤 그, 어, 그것, 그 내용을, 어떤 사물의 내용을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describe입니다. He described the accident very carefully. 그 사건을, 그 사고를 매우 상세하게, 매우 주의 깊게 그는 묘사를 했다 이런 얘기죠. There are few people who may be described as geniuses. 천재, 천재들이라고 표현될 수 있는, 묘사될 수 있는 사람은 얼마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몇 명 안 된다. Could you describe your attacker? 너를 공격한 사람을 표현해낼 수 있느냐? 묘사해 줄 수 있느냐? 이런 얘기죠. Describe. She described Gary as shy. 게리를 부끄러움을 좀 타는 이런 사람으로 그녀는 묘사를 했다. 이런 얘기죠. Please describe to the court exactly what you saw. 네가 본 것을 법원에다가 정확하게 단어들을 써서 분명하게 표현을 해 주기를 바란다. 이런 얘기죠. Sometimes all the words in the world can't describe what you are feeling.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단어들을 다 동원해도 가끔씩 네가 느끼는 것을 네가 느끼는 것을 표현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너의 느낌을 표현할 수 없다. Revenge is sweet. 복수는 달콤하다. There is no way to describe it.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It's awesome. Awesome. 굉장하다, 놀랍다, 뭐 이런 의미죠. To describe the agony of a marathon to someone who has never run, it is like uh, it is like trying to explain color to someone who was born blind. 어, 마라톤을 뛰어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마라톤의 그 격심한 고통을 묘사하는 것, describe 하는 것은 어, 처음부터 앞을 못 보는 상태로 태어난 사람에게 칼라를 설명하려고 시도하는 것과 똑같다 이런 얘기죠.
자, describe. 어떤 그 글을 써서 분명하게 표현을 하다. 이것인데 말로서 단어를 통해서 어떤 사물을 표현하다. 이것도 describe죠. 그래서 글을 쓰는 것이나 이렇게 말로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나 결국엔 같은 것이죠. 단어를 사용해서 뭔가를 분명하게 만든다.